모든 다른 학문 분야의 교육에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다시 다음 세대의 인공지능을 어, 연구하는 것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같이 해야, 해서 미래를 만들어가야.
교육의 미래교육 뭐 다 포함해서 우리의 아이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전 세계에서 top 수준의 교과 성취 수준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과에 대한 흥미는 최하 수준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의 교육 현실을 우리는 이 변화된 사회 속에서도 그대로 유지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게 굉장히 저는 우리가 고민해야 될, 고민해야 될.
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에이아이는 우리 모든 세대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교육 현장에서의 AI 교육은 어떤 대체를 할 것인가, 그 마련을 위해서 국제 포럼을 통해서 저희가 잔치를 마련했고요. 오산시는 AI 특별 교육도시를 선언한 만큼 미래 교육을 위한 다양한 인프라를 시작해서 오산의 미래가 되고 기초가 되어서 전국에 확산되는 그런 미래의 꿈을 꾸어봅니다.